네, 아이패드 게임, 이번에는 페이퍼토스라는 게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페이퍼토스 말 그대로 이 종이, 종이 쪼가리를 이제 던져가지고 그 쓰레기통에 집어넣는 그런 간단한 게임인데요. 뭐 메인에 보시면은 사운드를 이제 조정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, 음, 그런 최고 점수, 딱 사무실 분위기가 나는 그런 인터페이스를 볼 수 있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선풍기가 있고 여기 이 종이를 던져가지고 쓰레기통에 넣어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요. 선풍기 바람까지 생각을 해가면서 이, 이 잘 던져야 되겠죠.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놓으면 되는데요. 선풍기 바람이 있기 때문에 이 바람까지 신경을 써가지고 해야 되겠습니다. 이 일 점 오육으로 오른쪽으로 일 점 오육 정도의 바람이 부니까 약간 기울여서 아, 네. 사 점 육구 약간 많이 해가지고 네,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에 넣으면 되겠습니다. 어이구야. 일단은 이 뭐, 만, 앵그리버드 이런 게임하고 달리 세기, 던지는 세기는 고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좌우냐 이 바람 세기에 따라서 그것만 결정을 하면 되겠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바람 방향에 따라서 네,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고요. 여기 보시면 난이도도 있겠지만은, 음, 많은 그 배경이 있습니다. 사무실뿐만 아니라 뭐 여기 보시면 공항이 있고요. 어, 이쪽이구나. 아, 저, 자꾸 바람이 바뀌니까 <laughs> 음, 네. 단지 이거 쓰레기통에 넣는 것 뿐인데 뒤에서 응원하는 사람이 있나 봐요. 네, 이런 식으로 뭐랄까 시간 때우기용으로 이제 적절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. 간단하고 플레이도 쉽고요. 네, 여기까지 페이퍼토스 살펴봤습니다.